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. 잠시 마음을 모으고 기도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.
하나님 아버지, 팔월의 첫 주말 아침, 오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음에 대하여 감사드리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. 주님, 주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셔서 모든 죄를 용서받고 거룩하여지며 의롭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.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어 그 요구를 이룰 필요가 없으며 하나님의 양자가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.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의 모든 죄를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멀리 옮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럽고 누추하고 주홍빛 같은 우리의 모든 죄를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씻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 이 사실을 믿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지워 없애시고 기억도 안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우리가 기다리는 천국의 거리는 우리와 같이 주님으로 인하여 구속받고 용서받고 자유롭게 된 자들로 가득 차게 될 것을 생각하며 감사합니다. 구속받은 우리에게 다시는 슬픔이나 탄식이 없고 끊이지 않는 행복과 기쁨과 즐거운 새 노래를 부를 것을 생각하며 감사드립니다. 구속받은 우리만 그 길을 갈 것이기 때문에 그 길은 거룩함의 특징인 대로가 될 것을 생각하며 감사드립니다. 주님의 구속을 믿지 않아 거룩하지 않은 어리석은 자들은 그것을 방황도 못할 것이기 때문에 감사드립니다. 주님, 구속받은 우리가 날마다 말씀으로 씻어 점점 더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